안녕하십니까. 적극행정 강사 장승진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민원실에 가시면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서류 하나 떼러 갔다가 번호표를 뽑고 기다리면서 야, 이거 언제 끝나지? 속으로 중얼거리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그 기다림을 줄여주는 비밀 무기, 바로 적극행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적극행정은 주민에게 행정은 느리다가 아니라 행정은 든든하다라는 인식을 심어주는 열쇠입니다. 자, 이제 오 분 동안 저와 함께 적극행정의 세계로 들어가 보시죠. 그러면 먼저 민원행정입니다. 주민들이 가장 자주 접하는 행정 서비스죠. 주민등록 등본, 가족관계 증명서, 인감증명서 이런 것들을 발급하러 많이 가시잖아요. 민원행정의 핵심 가치는 신속, 정확, 친절입니다. 예를 들어 등본 발급이 오 분 걸린다면 주민은 행정이 느리다고 생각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삼십 초 만에 끝나면 와, 이 동네 행정은 패스트푸드보다 더 빠르네 하고 칭찬할 것입니다. 민원행정은 주민이 행정을 직접 체감하는 첫 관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신뢰로 이어집니다. 다음은 사회복지 행정입니다. 사회복지는 사회복지 약자와 취약계층을 지원하는 행정 서비스입니다. 기초생활보장, 긴급복지, 노인, 아동, 장애인 지원까지 아주 다양한 영역이 있죠. 핵심 가치는 공공성, 형평성, 지속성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비유가 있습니다. 사회복지는 동네 소방차와 같습니다. 삐뽀 삐뽀 하고 달려가서 위기에 처한 주민을 도와줍니다. 불은 안 끄지만 생활의 불편은 꺼집니다. 그래서 사회복지는 단순한 지원이 아니라 주민의 삶을 안정시키는 행정의 안전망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핵심 적극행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적극행정이란 법과 제도의 범위 안에서 주민 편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창의적으로 능동적으로 업무를 처리하는 행정 방식입니다. 왜 필요할까요? 민원은 점점 복잡해지고 사회복지 사각지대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적극행정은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 주민 만족도를 높이는 열쇠입니다. 그러면 그러한 사례를 들어볼까요? 첫째, 온라인 복지 신청 시스템, 복지로 같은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민분들께서 집에서 클릭 몇 번으로 신청을 끝낼 수 있습니다. 둘째, 원스톱 민원 복지 창구, 여기저기 뛰어다니는 발품을 줄여줍니다. 셋째, 찾아가는 행정 서비스. 이제는 주민이 행정을 찾는 게 아니라 적극행정이 주민을 찾아갑니다. 적극행정은 마치 행정의 운동 코치입니다. 굳어있는 제도를 스트레칭 해주면서 주민들의 뭉친 어깨를 편하게 풀어주는 서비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에, 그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원행정은 주민의 목소리를 듣는 창구입니다. 사회복지는 그 목소리를 정책적으로 실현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적극행정은 이 둘을 연결하는 다리입니다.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이러한 적극행정을 적극 실천하여 주신다면 주민들께서는 행정은 딱딱한 것이 아니라 행정은 든든하다라고 이야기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우리 모두를 위하여, 주민들을 위하여 적극행정에 대해서 한번 실천해 보면 어떨까요? 우리 모두 함께 적극행정의 응원단이자 실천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작은 적극성이 주민의 큰 행복을 만듭니다. 푸에르토리코의 유명한 야구선수 로베르토 클레멘테는 이야기했습니다. 지상에서의 소중한 시간을 우리 사회를 변화시키기 위하여 이용한다면 우리 사회는 밝은 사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대 적극행정 우리 함께 시작해 볼까요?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